안녕하세요, 다오월드입니다. 최근에 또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댓글을 한번 읽어봐 드리고 제 생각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간다 채굴코인 십 원짜리 아닌가요? 아프리카인들이 주축인 이 파이코인이 가치가 높을 수 있을까요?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라고 댓글을 주셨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파이 생태계가 지금 아프리카 전 국가적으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음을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렸고, 또 우간다 방송에서 이 파이 네트워크가 직접 소개가 되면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써주신 댓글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아무래도 이 파이를 포함해서 암호화폐가 개발도상국이나 아니면 금융 인프라가 매우 낙후된 곳에서 사용이 되면은 그들의 생활소득이 매우 낮기 때문에 암호화폐 또한 낮은 가격에 매도가 될 것이다, 사용이 될 것이다, 이런 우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러면 좀 더 쉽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댓글, 이 질문자님의 얘기처럼 좀 더 상식적으로 접근을 해서 이 파이의 분배를 애초에 오이시디 국가에만, 선진국에만 지정을 해서 분배를 하면 되지 않았을까요? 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럼 파이의 가치는 엄청 높아질 수 있겠죠. 지금 현재도 파이는 전 세계 모든 국가에 분배가 되고 있는 건 아닙니다. 이 파이 네트워크는 미국의 이 프로젝트이고 미국의 규제를 따르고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북한이나 이란 등등 몇몇 국가에는 이 파이의 분배가 제한되어 있습니다. 즉 이런 거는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상식적으로 파이를 개발한 사람들이면 파이의 가치를 낮추고 싶지는 않을 텐데 왜 이런 아프리카 전역에도 분배의 기회를 주고 있고 남미 국가에도 분배를 좀 해주고 있고 동남아 국가에도 기회를 주고 있을까요? 개발자나 이런 운영자들이 상식이 부족해서일까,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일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파이가 사용하고 있는 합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한번 잠시 얘기를 해볼 텐데, 이 에스씨피 합의 알고리즘은요, 스탠포드대 데이비드 마지에르 교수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. 그는 현재 스텔라 재단의 지금 고문으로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이 데이비드 마지에르 교수의 철학은 같은 이 스탠포드대 교수인 니콜라스 박사에도 이 초기에 파이를 개발하는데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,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어쨌든 이 교수가 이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을 이 개발한 이유, 또 이 알고리즘에 대한 이 노드 운영의 설명을 하는 한 시간짜리 영상이 이미 유튜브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 한 시간짜리 영상을 한번 시청을 해보시면요, 가장 첫 부분에 일, 이 분 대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바로 아프리카 국가들의 송금 시스템의 문제가 나옵니다. 케냐, 소말리아, 이 탄자니아 이런 국가들은 송금 시스템이 없거나 부족하거나 있다 하더라도 수수료 횡포가 너무 심해지고 있다라는 전제로 이 영상을 시작을 합니다. 즉 스텔라 합의 알고리즘이 왜 필요한지, 이런 탈중앙 블록체인 송금 네트워크망이 어느 곳에 필요한지 명확한 현상과 이유를, 예를 영상 초반에 모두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럼 이 데이비드 마지에르라는 교수는 상식이 부족해서 이 못 사는 국가 얘기를 먼저 꺼낸 것일까요? 블록체인도 결국 코인의 가치를 높일 수 있어야 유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데이비드 마지에르가 이런 부분을 모르는 게 절대 아닐 겁니다. 참 이상한 부분이죠. 다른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이 카르다노 에이다 시총 삼 위까지 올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비트코인, 이더리움, 그 아래 바로 이 카르다노 에이다였는데요. 그 당시 이 카르다노의 찰스 호스킨스는 아프리카 프로젝트에 바로 착수하게 됩니다. 실제 이 카르다노와 이 에티오피아 교육부 장관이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모습들도 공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찰스 호스킨스는 왜 어떤 이유로 이 아프리카 프로젝트에 큰 에너지와 시간을 쏟았는지 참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찰스가 꿈꿨던 세상은 이 아프리카인들이 미래에 신원 인증부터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교육 관련 성적표와 증명서, 그리고 졸업 후 경제 활동을 할 때에도 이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이용을 하고 그 후에 사회에 나가서 금융활동, 부동산 지불 시스템, 대출까지, 심지어 투표까지도 이 블록체인에서 모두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계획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시도를 한 것입니다. 그만큼 아프리카의 이 금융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신원 인증 시스템이 매우 낙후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만큼 큰 잠재력이 있다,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찰스는 향후 오 년, 십 년간은 이런 아프리카, 동남아 등의 이런 블록체인 시스템을 누가 먼저 선점하고 네트워크망을 확장하냐에 따라 미래 주도권이 바뀐다라고 믿고 있는 인물 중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찰스의 인터뷰 중 하나를 보면요. 향후 십 년 이내에 이 아프리카가 가장 유명한 경제 환경이 될 것이다. 아프리카는 오조 육천억 달러 상당의 자산을 보유한 대륙이지만 세계 시장과 단절이 되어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카르다노 블록체인이 아프리카 전역으로 보편화가 되면 유럽을 포함해서 세계 전역에 큰 자금이 이 아프리카와 연결이 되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믿고 있는 이 일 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스텔라의 데이비드 마제르 교수나 이 카르다노의 이 찰스 호스킨슨 얘기를 해드린 이유는요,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내재 가치가 어디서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. 지금 이걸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 예제를 가져왔고요. 아주 극단적인 예로 제가 한번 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한국 사람들이, 우리 국내 사람들이 일 파이를 십만 원에 책정을 해서 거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이 파이코인을 통해서 저와 제 친구가 거래를 시작을 합니다. 그런데 거래를 하다 보니 굳이 이 현금 자산을 사용을 하지 않고 파이로 결제를 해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분명 암호화폐의 장점이 무엇인지 교육을 받아서 알고는 있으나 한국에는 이 핀테크 기업에서 제공하는 이 payment 시스템이 너무 좋고 수수료가 너무 쌉니다. 너무 빠르게 이동을 하고요. 그리고 심지어 원화 가치 하락이나 국내 인플레이션율도 그렇게 심한 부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파이코인으로 매번 거래를 하면서 이 파이코인의 가격이 크게 변동되는 이 리스크가 더 큰 것이 아닌가, 이렇게 회의감이 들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거래를 할 때는 좀 더 다른 안전 옵션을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선진국에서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암호화폐 내재 가치가 생기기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너무 많은 좋은 옵션이 존재하기 때문이죠. 그런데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와 우간다에서는 이 파이 또는 암호화폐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애초에 은행 계좌가 없는 성인 인구가 절반을 넘고요. 그러니 카드 사용도 힘들고 어떤 핀테크 기업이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수수료 갑질이 또 장난이 아닐 겁니다. 또 그 나라 인플레이션율이 어, 매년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자국 화폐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계속 자산을 잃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가격 변동이 매우 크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할 수 있는, 또는 적어도 가치를 잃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가 오히려 안전자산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. 다른 타 자산으로는 이런 대체가 쉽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미 이런 부분에서 내재 가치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. 또 이런 국가들의 특징으로는 정부가 개인의 은행 계좌를 쉽게 동결시키거나 또 규제를 가할 수도 있고요. 또 국내에서 해외로 큰 금액을 송금하지 못하게 또 여러 규제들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국민들에게는 어쩌면 이 암호화폐가 자국 화폐보다 수배에서 수십 배 더 귀중한 자산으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. 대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현재는 십 원, 백 원으로 취급이 될지는 몰라도 내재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요. 미래에 그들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생명줄처럼 여겨진다면 선진국에서, 예를 들어 한국에서 어떤 매도세가 나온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라인을 지지해 줄 수 있는 그런 펀더멘탈이 아프리카에서도 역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당시 이 영상에서도 똑같이 설명을 해드렸지만은 나이지리아에서 비트코인 프리미엄이 육십 퍼센트까지 치솟은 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 이 말씀처럼 아프리카 국가는 소득 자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을 우리와 똑같은 가격으로 아니면 이 비싼 가격을 주고 살 이유가 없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요. 왜 나이지리아 사람들은 세계에서 거래되는 이 비트코인 가격보다 육십 퍼센트나 더 비싼 가격을 주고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을까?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미 이 질문자님의 이 상식이 깨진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바로 이 나이지리아에서 비트코인은 생명줄처럼 미치도록 필요한 자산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이죠. 이제 이런 부분이 비트코인의 내재 가치를 이제 말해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전체적으로 이해를 하시게 되면 파이 프로젝트가 이 아프리카에 골고루 분배가 되고 있다라는 점, 그리고 그곳에서 자체적으로 여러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, 참여 정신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것, 이 자체를 상당히 위대한 도전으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만약 아무리 이렇게 리뷰를 해보고 공부를 해봐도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요, 제 생각에는 그냥 한국에 있는 김치코인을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남미에 분배가 되지 않고 우리 잘 사는 선진국들 위주로 어떤 아이씨오를 받거나 어떤 거대 벤처 캐피탈이 지원을 해주는 그런 코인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또 다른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 메인넷 전인데 어떻게 이 PCM 지갑과 파이 지갑이 연동이 될 수 있나요? 이해가 되지 않고 파이코어 팀은 왜 이런 일에 아무런 언급이 없는지요? 라는 글을 남겨주셨습니다. 네, 일단 PCM 지갑은 오프체인 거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혹시 이카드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카드 시스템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파이 생태계에도 이카드라는 지갑이 존재하고요. 일단 케이와이씨를 받고 mainnet 지갑이 있는 사람이 이 이카드 쪽으로 파이코인을 전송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카드 사용자끼리 이 파이코인을 이 주고받을 수 있는데 이런 것을 오프체인 거래라고 하고요. 한마디로 데이터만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케이와이씨를 받지 않는 사람들도 이카드 이 지갑을 보유하고 있다면 언제든지 파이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로는 이 실제 파이코인이 이카드 상에서 파이 블록체인 상에서 바로바로 전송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. 그 전송 데이터는 이카드 개발 측에서 마련한 안전한 mainnet 지갑에 보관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. 여러분의 이 전송 데이터만 계속 기록을 하고 있다가 여러분이 이 카드에서 실제 여러분의 개인 파이 지갑으로 출금을 할 때 그제서야 이제 이 카드 측에서는 이 보관하고 있던 이 파이 mainnet 지갑에서 여러 데이터를 다 계산을 해서 mainnet 지갑에서 여러분의 이 개인 출금 지갑으로 전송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것을 이제 오프체인 거래라고 하는데요. 자, 원래 파이체인몰 지갑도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현재 이 카드나 원래 이 파이체인몰 지갑도 거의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제가 좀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래 파이체인몰이 지금 구현을 했던 기능이 뭐냐면요. 우리가 파이체인몰에서 우리가 어떤 상품을 하나 팔게 됩니다. 그러면 십 파이를 벌게 되겠죠. 그럼 그 십 파이가 우리 파이체인몰 지갑에 들어오게 됩니다. 그런데 말만 그렇게 하는 거고요. 실제 이 십 파이는요, 제 개인 지갑에 있는 게 아니고요. 파이체인몰 이 mainnet 지갑에 아직 들어있는 겁니다. 데이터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것을 제 개인 지갑으로 출금 신청을 해야 그때서야 파이체인몰에서 데이터를 다 확인을 해서 제 개인 지갑으로 십 파이를 전송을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파이체인몰 기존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전송을 하거나 다른 상품을 구매하거나 아니면 파이체인몰 그룹에서 관리하는 또 다른 이 앱들이 있습니다. 파이 엔에프티라든지요. 이런 곳으로 이제 이 파이코인을 전송을 할 때는 이 모든 게 오프체인 거래가 되겠습니다. 실제 블록체인 상에서 바로 반응이 일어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. 데이터만 전송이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마지막에 입출금 할 때만, 실제 여러분의 개인 지갑으로 출금 신청을 할 때만 이 데이터가 정리가 돼서 mainnet 지갑에서 블록체인을 통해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중립적으로 지금 보게 되면 이 파이체인몰 그룹에서 PCM 지갑이라는 슈퍼 앱 지갑을 출시를 했지만 기존의 파이체인몰의 지갑 또는 그 전에 계속 인정이 되어서 사용이 되어 왔던 이카드 지갑 모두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같은 오프체인 거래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떤 파이 인플루언서들은 이것은 뭐 scam이다, 엄청 뭐 심각한 것이다, 이렇게 이제 저는 이런 면에서는 오히려 더 중립을 받고 좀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런 오프체인 거래 시스템은 파이체인몰이 해커톤 우승을 할 당시에도 존재했었던 시스템이었고, 파이체인몰 같은 경우는 이 생태계에서 현재 이 위 지갑이죠. 이 정도 비중으로 off-chain을 항상 거래를 해왔던 생태계였고, 이 카드 또한 top 텐에 항상 존재했었던 off-chain 이 거래를 지원하는 생태계였기 때문에 동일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피씨엠에 좀 과도한 어떤 프레임을 씌우는 것은 공정하지 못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질문자님의 말씀처럼 mainnet 전인데 어떻게 이 PCM 지갑과 파이체인 지갑이 연동이 되나요? 라는 질문에는 이 PCM 지갑끼리 거래하는 거는 이 카드처럼 블록체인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오프체인 거래이고, 이 출금 신청을 할 때만 파이체인몰 mainnet 지갑에서 여러분의 개인 지갑으로 데이터를 다 계산을 해서 이 출금 금액을 정산해주는 시스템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립적으로 좀 더 평가를 해서 아쉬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많이 해주었습니다. PCM 생태계가 파이에만 그치지 않고 지갑을 듀얼로 만들었다라는 것이고요. 지갑의 한편은 파이 지갑이 지금 지원이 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기서 옵티미즘 기반의 이 채굴 시스템을 두었다라는 거. 그래서 이 옵티미즘 기반의 PCM 토큰이라는 게 따로 있다라는 거. 그래서 자체 생태계를 또 하나 만들고 있다라는 것인데, 이것은 파이체인몰과 저도 오랫동안 소통을 해왔던 저로서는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여기에서도 여러 비판 여론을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제 생각을 잠시 말씀드리자면요, 파이체인몰의 이 PCM 토큰과 파이코인 자체가 어떤 교환 작용을 하지는 않습니다. 파이코인은 현재 파이코인이고요. 피씨엠은 나름대로의 PCM 토큰 생태계이기 때문에 한 지갑에 동시적으로 존재한다 하더라도 이건 어떤 뭐 규정 위반을 일으킬 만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래서 코어팀도 어떤 문제를 삼지 않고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진행을 하면서 파이 앱이 나오고 어, 수십 개, 수백 개의 모바일 앱이 또 동시적으로 그 후에 계속 출시가 되고 있죠. 우리가 좀 인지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 이런 수십 개, 예, 수백 개의 프로젝트들이 어, 좀 더 오픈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파이 유저들, 파이의 이 대규모 프로젝트를 현혹을 해서 여기서 유저들을 예, 빼가는 프로젝트가 대부분이다. 저는 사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그런 프로젝트까지 영상까지 만들어가면서 비난할 자격은 예, 제 스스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런 프로젝트들이 어떤 마인드로 만들어졌는지, 어디서 커뮤니티를 빼오는지 뭐 상관없이 소개를 하고 시도를 해보고 또 망하면 다른 프로젝트를 가져와서 얘기하는 유튜버들까지 저는 다 좋다라는 것이죠. 그것도 어쩔 수 없는 현 생태계이고요. 또 개발자가 되었던 인플루언서가 되었던 그들이 수익을 또 벌 확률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scam으로 판정이 나지 않은 이상은 이것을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뭐 강하게 비난할 자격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피씨엠에서 파이체인몰과 관련된 이 파이코인 외에도 다른 자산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홍보한다라고 했을 때, 상업화한다라고 했을 때 어, 제 스스로 이것을 뭐 강하게 비난한다, 이런 것은 제 기준과는 잘 맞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저는 오히려 현 crypto 시장에서 이거는 좀 더 냉철하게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 이 PCM 토큰과 아니면 파이코인을 어느 정도로 일대일 뭐 swap을 하려고 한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이것은 분명한 이 백서에서 이 명시된 규정 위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저도 비난을 할 것이고, 이런 것은 저도 코어팀에 신고를 하겠지만 그런 부분이 아니라면은 이것은 코어팀에서도 제 입장에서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예, 파이체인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예, 어차피 현재 PCM 지갑을 다운로드 받고 사용을 잘 하고 있으십니다. 예, 그리고 그 지갑에 채굴 기능이 하나 생겼는데 이것이 파이는 아니지만은 자율적으로 채굴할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고요. 또 이것을 비난을 하기엔 우리가 현재까지 파이 생태계를 봐왔던 사례들을 비추어 봤을 때는 너무 이중적인 잣대로 또 판단을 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어쨌든 이것도 제 주관적인 생각일 뿐이고요. 예, 모든 pioneer 분들의 생각과는 예, 제 생각이 또 일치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현상이 일어남에 있어서 항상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이 있고 중립적으로 평가하는 분들이 있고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분들 항상 갈리기 때문에 제 말이 절대 뭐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. 예, 중립적으로 이 영상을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